안녕하십니까, 신세계입니다. 자, 오늘 아주 오래간만에 낚시도 왔습니다. 저 좀 일이 좀 많고 그래가지고 낚시를 계속 못 오다가 거의 한 4개월 만에 출조를 했습니다. 자, 오늘 온 곳은 가덕도 지금 갈미에 출조를 했습니다. 좀 멀리 가기 좀 그래서 가까운 가덕도를 찾았는데, 이제 해가 뜨고 이제 낚시를 이제 시작하려고 딱 세팅을 다 했습니다. 세팅 다 하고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 영상에 자주 나왔죠. 따오갱님이랑 같이 낚시를 왔습니다. 아주 오래간만에. 요곳은 평균 수심이 한 발 앞에는 한 5, 6m? 약간 좀 치면 수심이 한 7, 8m 정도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자, 금일 물때는 조금입니다. 조금. 물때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. 조금이고, 지금 물때는 이제 초들물이 시작을 했습니다. 초들물 시작을 해서 이쪽은 들물에 좀 조황이 좋기 때문에 한번 바짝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좀 어떨지 또 궁금하네요. 자, 금일 제 채비는 낚싯대는 1호대를 잡았고요. 콘스탄틴 원줄 지금 8중공사 지금 2.5를 세팅을 했고, 그 다음에 목줄은 콘스탄틴 목줄 지금 2호를 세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찌는 북서풍 지금 1호찌를 세팅을 했습니다. 약간 멀리 쳐가지고 조류가 잘 안 가서 좀 안으로 살살 끄는 낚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바늘은 지금 2호 바늘을 세팅을 했습니다. 지금 수심은 한 7.5m 정도 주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자, 오늘 미끼는 옥수수하고 경단 준비했습니다. 자, 오늘은 한번 어떨지. 지금 이제 초들물이 시작했으니까 한번 바짝 쪼아보도록 할게요. 지금 찌가 잘 안 보여서 지금 견제를 한 번씩 하면서 낚시를 할게요. 지금 조류는 지금 거의 안 갑니다. 지금 이제 갈미에 이제 고기가 좀 붙었는지 저 앞에 보니까 선상배가 지금 두 대가 와 있네요.
오, 고등어.
뭐 왔어요?
고등어, 고등어.
고등어가 와 이리 많노?
왔다. 네, 잠시. 아따. 씨알은 안 큰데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입질 존나 약네. 오, 갑자기 박어잉. 자, 씨알이 얼마 안 큽니다. 형이 갱단, 갱단. 자, 한 마리 왔네요. 드디어. 감시가. 자, 감성 나왔습니다. 한 35 정도 되겠네요. 자, 가덕도 감성돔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오랜만에 출조 왔는데 입질을 해주네요. 갔다. 오. 왔어, 왔어. 자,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야는 조금 아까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. 아니에요. 설마 그러겠어요, 형님. 배뜨지라뇨, 형님. 자, 두 마리째 왔습니다. 아이고. 자, 씨알이 다 고만고만합니다. 자, 감성돔 두 마리째 한 30, 한 6 정도 되겠네요. 자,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조류가 안 가가지고 지금 뽕돌을 안 물렸습니다, 목줄에. 그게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. 왔다. 왔어요? 왔어, 왔어. 자, 옆에 따오형도 왔습니다. 좋아, 좋아.
형님, 뽕돌을 떼야 되네. <laughs> 형님은. 씨알이 다 고만고만하네. 자, 축하드립니다, 형님. 자, 따님도 한 마리 했는데 씨알이 다 고만고만합니다. 자, 오랜만에 왔다고 오늘 다 고기 많이 줍니다. 맞다. 아, 빠졌다, 씨. 아, 나, 씨. 빠졌군네. 자, 이제, 지금 물때는 이제 중들물로 이제 접어들었습니다. 맞다.
안녕.
에? 양은 좀 씨알 좀 되는데? 아닌가? 양 살짝 되겠다. 아, 알았어, 올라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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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발, 박는다, 박아. 자, 네 번째 감성돔입니다.
자, 네 번째 감성돔입니다. 아, 살짝 조금 안 될 것 같네요. 아이고. 입질이 약해가지고 경단을 좀 작게 쓰고 있습니다. 작게. 예, 경단을 크게 다니까 애들이 계속 간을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경단을 좀 작게 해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저 뭐고? 또 들어간다. 내가 건드네, 형님 또. 밑걸림인가? 아씨, 다시 나왔는데. 아씨, 다시 나왔다, 씨. 왔어, 또 왔어. 와, 씨알 좋다, 이거. 와. 이건 씨알 좋은데? 형님, 씨알 좋다, 이거. 아. 와, 씨, 머리 힘이 좀 나. 아, 씨. 사자, 무조건 사자지. 아, 씨알 좋은 거 한 마리 했습니다. 와, 씨알 좋다.
자, 감성돔 한 마리 왔습니다. 야, 이건 4자 넘겠네요. 씨알 좋습니다. 그래도 밑밥은 다 써야지. 자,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래간만에 낚시 와가지고 아주 오래간만에 감성돔 보러 갑니다. 다음에 도전격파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, 존나 빡세다, 씨. 뭐 하겠는데, 이니. 아, 이거 밑밥 다 썼다, 씨. 자, 오늘 낚시한 곳입니다. 자, 옆에 보면 갈미 테트라도 있고, 자, 오늘 낚시 여기서 했습니다. 오늘 그래도 조금 때라서 물이 많이 안 차가지고 그래도 뭐 낚시를 할 수는 있었네요. 자, 포인트. 자, 완전 오늘 안 통해 와서 했는데 좀 걱정을 했는데 조류가 안 갈까봐. 역시 조류는 안 가는데 고기는 있네요. 자, 오늘 물색도 좋았습니다. 이제 몰도 많이 자랐네요. 자, 오늘 따오 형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오늘 따오 형님이랑 재밌게 놀다 갑니다. 오늘 잡은 고기입니다. 총 5마리 했고, 한 마리는 4자 넘을 것 같네요. 뭐 나머지는 한 35, 36 정도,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얼마 남지 않은, 자, 감성돔 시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철수합니다. 자, 자연낚시. 자, 오늘 낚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가지고 사무실에 갖다.